<목소리도> 앞으로는 더잘 자... 어? <laughs> 이런 관심은 부담스럽지? 어? 쯧. <laughs> 네 녀석이 날 불렀나? 네. ◆震え 이 검이 내가 눈에 담는 모든 무고한 이들을 지켜주기를. 저를 부른 것이 당신입니까? 어? <laughs> 잘 부탁해. 나는. 너는 태양 앞에 당당한 사람. 뭐야 <laughs> 내 이름은 발두르. 빛을 불러오는 것이 내 사명이다.